자, 일단은 이백사십이 번 문제로 가보면 이제 쓰기 시작해서 빨리 와. 자, 요렇게 되죠? 요렇게. 그래서 이거를 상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그냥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해서 얘네들을 이렇게 해서 봤었을 때 이 식이 이게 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x제곱으로 일단 나누세요. x제곱으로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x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지. 이렇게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얘랑 얘를 한번 묶어서 보면 x제곱 x제곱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요렇게 되고 요렇게 나오는데 얘를 보게 되면은 요렇게 바꿀 수가 있죠. 요렇게 가능해? 바꿔주는 거 가능해? 응. 그래서 얘 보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되는 거니까 얘를 이제 다시 얘를 치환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니까 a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니까 얘가 a 마이너스 이 a 플러스 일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원래 여기다가 다시 뭐가 필요한 거냐면 아까 x제곱으로 나눴잖아. 그래서 이 x제곱을 다시 곱해줘야 저 식이랑 요 식이 서로 같은 거야. 그러면 얘를 이렇게 x로 쪼개서 얘 요렇게 얘 요렇게 해서 곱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돼서 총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렇게 되게 돼요. 그래서 저 식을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그래서 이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원래는 없는 개념이라서 쓰면 안 되는 개념이지만 이런 식으로 편법, 편법 아닌 편법도 쓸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가 나누고 그리고 식을 묶어주고 그리고 계산해주고 전개해주고. 됐네? <coughs> 자, 다음 거 가볼게요.
자, 한번 보면 음. 요렇게 되고 자, 요렇게 되니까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고 했으니까 x에다 a를 넣으면 영이 되겠죠? 어, x에다 a를 넣어버리면 그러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c의 a 제곱 마이너스 b제곱 c제곱 a, 그 다음에 얘네들을 보게 되면 내가 요렇게 해서 묶어보면 요렇게 나오고 요렇게 나와서 얘가 이렇게 해서 바꿀 수 있을 거야. 요렇게. 그리고 앞에 두 개 항이랑 내가 요렇게 봤었을 때 앞에 두 개는 a 제곱으로 만들어 버리면 요렇게 하나 나오고, 여기서는 내가 b 제곱 c 제곱으로 만들어 버리면 b, 아니, 마이너스 묶어서 하죠. 마이너스 묶어버리면 요렇게 될 거야. 그럼 여기서 이게 a가 다시 묶여지죠? 어, 그러면 얘가 다시 묶여지니까 a 빼기 b 이게 요렇게 되니까 이게 영인데, 삼각형이니까 삼각형의 결정 조건에 따라서 한 변의 길이는 다른 두 변의 길이 합보다 무조건 작죠. 그래서 얘는 영이 될 수가 없어. 그래서 나눠지는 거야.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빼기 c제곱이 영인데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돼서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돼요. 됐네? 그래서 요렇게 해서 끝. 자, 혹시 질문? 없죠? 어. 이게, 이게 몇 번 문제였니?
이백사십칠.
사십칠? 그러면 사십구로 가봅시다.
자, 사십구 번은 요거 하나 기억해야 되는데 A, A 세제곱 B 세제곱 마이너스 C 세제곱에서 이거를 하게 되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죠. 요렇게. 근데 여기 문제에서 조건을 보게 되면 이게 영이라는 말이 있어. 그럼 이게 영인 거잖아. 영에다가 뭘 곱하든? 어, 영이잖아. 그래서 얘가 영인 거니까 따라서 결론이 뭐가 나오냐면 얘가 그냥 삼 에이비씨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답이 이 문제 질문이 요것분의 요거로 바뀌어지는 거라서 얘네가 다 영이 안 되니까 그냥 계산하면 이분의 삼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이야기돼요. 오케이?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자, 오십일 번도 한번 살펴보면 자, 오십일 번 문제인데 얘네 조건이 뭐냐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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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거에서 얘네가 연속하는 세 자연수야. 어, 연속하는 세 자연수. 그래서 일단은 얘네들을 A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보면 요렇게 되고, 자, 얘, 얘 갖고 얘, 얘 가니까 이렇게 되고 얘네 이렇게 묶어버리니까 이렇게 되겠죠? 그리고 이렇게 되니까 공통으로 묶을 수 있는 게 B 마이너스 C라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묶어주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고, 얘가 최종적으로 다 인수분해를 해주면 이렇게 되게 될 거야. 근데 얘네가 연속하는 세 자연수잖아. 그러면 B에서 A를 뺀, 그러니까 연속하는 세 자연수니까 어떤 생각으로 보면 되냐면 B는 A보다 하나가 더 큰 거고 C는 A보다 이가 더 큰 거야. 어, 연속한 세 자연수니까. A는 그냥 내가 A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러면 b 플러스 c라는 걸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일이고 얘도 마이너스 일이고 얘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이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. 그래서 최종적으로 계산해주면 답이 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가 돼요. 어, 그래서 이게 인수분해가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 마지막에 보게 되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라는 말이 있어서 그 말 속에서 이거를 하나 떠올리면서 생각을 하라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되네? 자, 그리고 마지막 문제도 한번 살펴보면 그 육의 몇 제곱이야?
여섯 제곱.
어, 육의 육 제곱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할 수 있지. 이거니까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 얘를 또 세제곱 공식을 쪼개서 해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요. 그러면은 얘 계산해보면 오, 사십삼, 칠, 삼십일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로 나눠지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 사십삼도 가지고 있는 거고 삼십일도 가지고 있는 거고 오 곱하기 칠이잖아. 그럼 오 곱하기 칠이니까 뭐가 돼? 어, 삼십오도 있어서 여기서 삼십일, 삼십오, 사십삼에서 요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이 가능해지는 거야. 되니? 어. 자, 여기까지 해줄 테니까 일단 나머지도 다 고쳐서 나한테 검사받아.